저쪽에 있는 물을 이쪽으로 좀 옮겨서 베타가 좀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물 환경을 좀 만들어주고요. 저번에 저 큰 수조 사왔을 때는 남편이 이거를 다 해서 제가 이렇게 손이 갈 일이 없었는데 이번 거는 제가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남편 출근했을 때 <laughs> 제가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물 천천히 붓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네요. 생각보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밑에 흙이 일어날까봐 진짜 조심스럽게 해야 되니까 최대한 물보라라고 해야 되나? 네, 물 일렁임이 안 일어나도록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제 제품은요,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 어항은 아쿠아가든, 기흥의 아쿠아가든에서 사왔고요. 제가 사실 아쿠아가든 다녀오고 나서 완전히 지금 물고기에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엔젤피쉬나 아니면 디스커스였나? 네, 디스커스도 해보고 싶고 길러보고 싶고 금붕어 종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네, 아직 실력이 안 되니까 키우기 쉬운 종류부터 차근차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집이 작아서 어차피 더 이제 늘리지는 못할 것 같고요. 베타항 2개까지가 아마 저희의 마지막 수조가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혹시 큰 집으로 언젠가 이사를 가게 된다면 그때 좀 더 큰 수조를 하나 넣는 걸로. 제가 오늘 이 수조를 고른 이유는요. 여기 보이시나요? 고슴도치. 고슴도치 보이시죠? 안에. 조금 흐린가? 네. 이 고슴도치하고 저 뒤에 이제 서 있는 수초 나무? 네. 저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말고도 이제 토끼나 토토로에 나오는 메이 장식이 있었는데 사실 메이 같은 경우는 지난번 수조에서 한번 했었고 물론 지금은 이제 빠져가지고 저기 밖에 있는 상태긴 한데요.
네, 토끼도 예쁘긴 했는데 토끼보다 이상하게 이 고슴도치가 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기 뒤에 있는 저 나무 모양 가지도 너무 장식으로서 너무 훌륭한 것 같아서 이걸로 했습니다. 아까 12시 반쯤 만나서 브리딩 하신 분 2마리를 받아왔는데요. 사실 5마리를 사고 싶긴 했거든요. 그런데 5개의 어항을 다 관리할 자신도 없고 저희가 할 수 있는 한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일단 2마리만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아까 보니까 봉지 안에서 이미 둘이 막 싸우고 있더라고요. <laughs> 지느러미 뜯으려고 그러고. 그래서 최대한 빨리 분리를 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절반 정도 찬 것 같은데 이번 것까지 하고 조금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물이 많이 찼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일반 물을 좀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박테리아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테트라 살 때 사왔던 아이들 물갈이제 이런 것들을 좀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이거는 <laughs> 소독인데, 네. 그 다음에 이거 베타 에센스를 사왔어요. 그래서 이거 있으면 좀 좋다고 해서 처음이니까 2번 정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에센스 넣고 그 다음에 등을 사왔는데 처음에 이거 어떻게 거는지 몰라서 좀 당황했는데 보니까 여기 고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리에 넣고, 네, 보이시나요? 저렇게 지금 등을 끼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히터랑, 자, 온도계는 이렇게 간단한 거 2,000원짜리 그냥 샀습니다. 온도만 보면 되니까요. 그쵸? 그래서 이쪽에 옆에다가 네, 이렇게 걸어야 되나 봐요. 조금 더 두 종류가 있었는데 두 종류 중에 조금 더 좋은 쪽으로 비싼 거 위주로 가지고 왔습니다. 해보니까 고리가 있네요. 이렇게 걸어서 붙이는 것 같아요. 손이 은근히 많이 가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이게 물 관련된 것들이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다는 게 그게 엄청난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 뒤쪽으로 넣고 불이 들어온 게 보이시나요? 빛 때문에 잘 안 보여요. 네, 빨갛게 들어왔죠. 돌아가고 있습니다. 몇 도가 될지. 지금 물 온도가 조금 낮아서 아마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네, 등이 되게 은은하니 예쁜 것 같아요. 은은한 등입니다.
이제 지금 본격적으로 베타 유어들 물맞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물 온도가 좀 맞춰지면 그때 하도록 할게요. 물맞댐 한번 해볼게요. 제가 깜빡하고 여과기를 안 사왔는데 여과기 없어도 괜찮다고는 하시는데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최대한 오래 적응을 시키는 게 조금 아이들한테 더 좋은 것 같아요. 저절로 말이 없어지게 되는 상황이에요. 너무 예뻐서 둘이 안 싸웠으면 좋겠는데 아까부터 자꾸 막 투닥투닥 거리고 있습니다. 적응하는 거 잠깐 지켜보고 좀 이따가 실제 물맞댐 한번 해볼게요.